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도함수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우리 앞에서 어, 미적분학 기본정리 일 번에서 여러분들 하셨던 게 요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음, 함수가 A 상수에서 여기가 이제 변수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는 상태죠. 그래서 이제 에프티 디티. 자, 이렇게 정의된 함수도 하나의 x에 의존하는 하나의 함수였다. 그래서 얘를 x로 미분하면, 자, 얘를 x로 미분하면 여러분들 미적분학 기본정리 일 번에서 했던 내용이 x를 t에 갖다 집어넣은, 자, 이런 형태가 등장한다라는 게 이제 미적분학 기본정리 일 번이었고요. 자, 요거와 관련해서 이제 문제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기출 나온 것들은 이제 이 번하고 삼 번에 관련된 내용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x의 형태인데, 만약에, 어, 여기 이제 뼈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x가 아니라 x에 관련된 어떤 지엑스의 형태가 들어가 있다. 그렇다면 이 형태를 우리가 이제 y, y라고 한번 함수로 한번 줘볼게요. x에 의존한 함수가 되죠, 이것도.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지금 원하는 게 뭐냐면 dy가 x에 의존하는 함수니까 dy dx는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 부분은 어 이게 이제 유도를 한번, 결론은 이렇게 보이겠지만 유도를 한번 해보면 요게 이제 우리 미분법에서 했던 합성함수 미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엑스라는 애를 지엑스라는 애를 u라는 애로 치환을 만약에 하면 결국은 여러분들 y라는 함수는, 자, y라는 함수는 integral a에서 u까지, 자, 요걸 u로 치환을 했으니까 a에서 u까지 형태의 함수가 나오겠네요. 그럼 결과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요 첫 번째 식에서는 여러분들 y가 u에 의존하는 함수니까 y를 u로 미분을 하면, 자, 첫 번째 요 식에 의하면 u를 t에 갖다 집어넣는 형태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등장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밑에서는 y, u라는 애가 x에 의존하기 때문에 u를 x로 미분한 형태. 그래서 u를 x로 미분하면 g prime x라는 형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성함수 미분법 때 우리가 dy dx라는 애를 계산하는데 합성이 되어 있어요. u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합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형태가 자, u 형태가 개입이 돼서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게 이제 라이프니츠의 기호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결합으로 우리가 미분을 할 수 있는데, 자, 그럼 요 앞에 부분은 요 아래쪽의 형태니까 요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dy, du. 그래서 요 형태가 에프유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u를 x로 미분한 형태는 g prime x가 되겠네요. 그럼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여러분들 y를 x로 미분하는 거니까 u는 내가 만든 변수기 때문에 다시 x의 형태로 변형을 주면 u 대신에 다시 gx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이제 이 형태의 미분의 결과가 등장하더라라는 게 바로 이 두 번째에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를 좀 비교해 보시면, 자, 첫 번째가 기본 폼이죠. x를 미분하면, 이 함수를 x로 미분하면 x가 t자리로 들어간다라는 게 결론이고요. 그래서 두 번째 같은 건 합성이 되어 있는 형태가 들어왔을 때 미분을 하게 되면 이 덩어리를 통째로 t에다 갖다 집어넣는 겁니다. 덩어리를 통째로 t에다 갖다 집으면 f 덩어리 마무리만 덩어리 잡은 애를 미분해서 곱한다라는 게 바로 두 번째 형태의 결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일반적인 버전이 이제 요 밑에 세 번째 형태인데요. 자, 위아래가 다 있어요. 위아래가. 자, 위쪽도 x에 의존하는 형태, 아래쪽도 x에 의존하는 형태가 등장한다. 그럼 여러분들 이것도 결과적으로 유도는 어떻게 되냐면 저, 저 형태를 어, 두 개로 쪼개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나눠볼 수 있냐면 에이치엑스에서 A까지 더하기 A에서 지엑스까지. 자, 이렇게 나눠 놓은 상태에서요. 요 A하고 에이치엑스를 자리를 바꾸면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요 두 개를 자리를 바꿀게요. 그러면 A부터 에이치엑스까지 자, 요렇게 변화를 줄 수 있죠, 지금. 그래서 저 세 번째 형태를 요렇게 바꿔치기가 된 거니까 이 두 부분은 다 이 번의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결국 얘를 x로 미분한다는 거는 어, 위 이 번에서처럼 지엑스를 통째로 t에다 집어넣고 마무리를 미분해서 곱한다. 마이너스 또 에이치엑스라는 애를 t에다가 통째로 집어넣고 마무리는 에이치엑스를 한번 미분해서 곱한다라는 이 세 번째 결과가 바로 가장 일반적인 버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련 문제를 몇 개 좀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숭실대 문제 한번 보시죠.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 있다. 그럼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엑스라는 파트가, 이엑스라는 파트가 결국은 어, 미분이 됐을 때, 자, 미분을 하게 되면은 통째로 t 자리에 들어가요. 이 피적분 함수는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변수 t 자리에 저 덩어리 이엑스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t의 삼승의 t 자리에 이엑스가 들어간다. 그리고 마무리 항상 저 이 덩어리 들어간 걸 미분해서 곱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아, 이를 대입한 형태. 그럼 이를 대입하면 이엑스는 이가 되니까 삼승을 하게 되면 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 더하기 팔은 구, 루트 구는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삼이 되니까 삼이 육이라는 형태로 답을 얻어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도 에이치엑스라는 게 여러분들 다음과 같이 정적분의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 위에가 x에 의존하는 형태가 있고 안쪽 피적분은 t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d, dx, 에이치엑스라는 것은 결국 h를 미분하면 이라는 뜻하고 동일한 표현이니까, 자, h 함수를 미분하면 x제곱을 피적분 t에다 넣는데 피적분이 t밖에 없어요. 그래서 x제곱 t에다 넣었어요. 마무리는 요 덩어리 x제곱을 미분한 형태를 한번 곱한다. 자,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 둘을 곱하게 되면 어, 이엑스의 삼승의 형태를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주대 이천십칠 년도 문제하고 요 명지대 이천십육 년도 문제는 지금 함수가 똑같아요. x제곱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제곱의 형태를 가지고 있죠. 자, 밑에 여러분들 상수는 어차피 우리 미분할 때 적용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미분을 하게 되면, 자, g prime x는 자, x제곱을 자, 피적분의 t자리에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exponential 마이너스 자, t자리에다가 x제곱을 갖다 넣고요. 자, 마무리는 집어넣은 x제곱을 한번 미분해서 자, 이렇게 곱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요거 사승의 형태, 앞에 이엑스는 앞에다 붙여주시고 마이너스 제곱의 제곱이니까 사승의 형태를 가지고 있겠네요. 그래서 답이 다섯 번째에 있는 형태가 될 것이고요. 어, 그 다음 함수 미분 똑같아요. 그래서 x제곱을 어, 피적분에다 갖다 집어넣은 형태에서 어, 미분이 들어가면 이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다 루트 이 갖다 집어넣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루트 이 x에다 루트 이 집어넣으면, 자, 루트 이를 네 번 곱하면, 여러분들 루트 이를 네 번 곱하면 어차피 두 번, 두 번씩 묶어가지고 이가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는 사의 형태가 등장을 하니까 결국 최종 모양은 이렇게 답이 나올 것 같네요. 자, x제곱 덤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준-, 한번 연습을 좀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엑스 사승 한번 볼까요? 엑스 사승이다. 자, 피적분이 시컨트 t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자, 미분을 했을 때, 자, 저 엑스 사승을 피적분의 t에다 갖다 넣는 거예요. t, t, t에다가 엑스 사승 넣고 마무리는 요거 대입한 엑스 사승을 미분한 형태. 자, 그래서 이런 형태의 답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번에 이 형태가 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미분을 때렸습니다. 위쪽에 x에 의존하는 형태의 표현이 있고 피적분 t의 형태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미분을 때리면, 자, t, 피적분 형태의 t, t 자리에 일 플러스 이엑스를 갖다 넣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엑스 제곱에다가 루트 일 플러스 t 자리에 일 플러스 이엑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아, 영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자, 영을 넣게 되면 일 플러스 이엑스는 일이 되는 거죠. 일. 그래서 분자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인데, 어, 루트 이분의 일인데, 아, 우리 마무리를 안 했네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대입만 했고요. 지금 대입만 했고, 자, 대입만 했고, 미분형 이가 빠져있는 형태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실수하니까 여러분들도 이게 준비하실 때 항상 실수하지 않도록 좀, 어, 신중하게 좀 공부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곱하기 이가 돼가지고, 자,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이죠. 루트 이분의 이. 그러면 유리화 작업을 한번 했을 때, 자, 여기 밑에가 이로 되니까 이와 이가 약분돼서 결국 루트 이라는 형태의 답을 얻어낼 수 있다. 자, 이 형태도 역시 집어넣은 놈, 집어넣고 미분. 자, 미분 때리면, 자, 사인에, 자, exponential t 자리에다가 저 x제곱 플러스 x를 넣고요. 마무리 미분한 놈, 어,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요거 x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한 형태. 그래서 여기다가 영을 넣게 되면, 자, 영을 넣게 되면 영승이니까 이의 영승 일이죠. 일. 그 다음에 영을 넣게 되면 일이 되니까 결국 사인 일이라는 음, 값을 우리가 얻어낼 수 있겠네요. 자, 이번에도 역시 루트 x라는 형태의 함수가 들어가 있고요. 피적분의 t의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자, 미분하게 되면, 자, 루트 x를 t 자리에 갖다 넣습니다. 그럼 ln 루트 x 마무리 루트 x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미분 때려서 사. 자, 사 그냥 한번 넣어볼게요. ln 루트 사.
이 루트 사. 자, 이렇게 되는 거고, 답에 있는 표현을 보니까 지금 한, 자, 루트 표현들이 없죠, 보기에. 그러면 루트 사라는 건 이하고 연결이 되는 거니까요. 어, 엘엔 이, 여기도 이가 되니까 이, 이는 사. 그러면 여러분들 사를 엘엔 이하고 곱해서 이런 표현의 답을 찾으시면 사 번에 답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자, 여기도 루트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자, ln 함수 한번 볼게요. ln. 자, 이것도 미분 한번 때려보면, 자, 엘엔엑스라는 함수가 요 피적분의 t자리로 들어가시면 돼요. 루트 일 플러스 exponential t자리에다가 엘엔엑스 넣고 마무리 엘엔엑스를 미분한 형태가 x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게 되면, 여러분들 이를 집어넣으면 엘엔 이는 일이죠. 일. 그래서 이의 일 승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면 요 이엘엔 지우면서 x 내려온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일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자, 여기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그럼 분모 쪽으로 우리가 이분의 일을 내린다 이렇게 보시면 답이 삼 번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자, 코사인 함수도 한번 해볼까요? f prime x는, 자, 여기 지금 코사인이라는 x가 피적분의 t제곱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어, 저 t자리에다가 코사인을 갖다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코사인 x 점 찍고 코사인 미분한 형태가 어, 마이너스 사인이 되겠죠. 자, 여기다가 삼분의 파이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자, 삼분의 파이를 넣게 되면 여러분 코사인 삼분의 파이 육십 도입니다. 육십 도. 육십 도면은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사인 육십 도는 얼마입니까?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요거 제곱이 걸려 있으니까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마-, 그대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자, 전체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의 사, 이, 팔분의 루트 삼이라는 형태가 답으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에 있습니다. 탄젠트 형태도 하나 볼까요? f prime x는 도함수니까 미분한 형태 한번, 자, 탄젠트 x를 피적분의 t에 갖다 집어넣어라. 그러면 sin t 자리에 탄젠트 갖다 집어넣고요. 마무리는 탄젠트를 미분한 형태의 시컨트 제곱 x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어, 사인 안에 탄젠트 시컨트 제곱 일 번에 예, 답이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자, 위쪽도 x의 변수, 아래쪽도 x의 변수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니까 아, 우리가 세 번째 봤던 형태로 문제를 풀어주시는데요. 자, 미분하면 자, 위에 거부터 t자리로 들어갑니다. 피적분 함수의 t자리. 그래서 sin t 대신 x 넣으면 x제곱 점 찍고 미분하면 일이니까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마이너스. 자, 이번엔 아래쪽에 있는 함수가 t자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sin의 자, t제곱인데 지금 여러분들 x 빼기 루트 이분의 파이가 t자리로 들어가는 거죠. 여기가 t자리예요. 노란색. 자, 여기에 점 찍고, 자, 이것도 미분하면 일이죠. 일. 여긴 상수니까. 자, 그래서 여기다가 아, 루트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게 되면, 자, 여러분들 사인에 이거 제곱하면 루트가 걷어지면서 이분의 파이 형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여러분들 여기 x에다가 루트 이분의 파이 넣으면 여기 영 되는 형태니까 이렇게 되도록 되겠네요. 그래서 이분의 파이는 일, 영은 영. 그래서 답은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위, 아래 다 변수를 갖고 있고요. t만의 함수가 안쪽에 들어있다. 요거를 x로 미분하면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x 마지막에 이를 갖다 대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요거 미분한 형태부터 보면은 음, x제곱부터 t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t자리에 x제곱 넣고요. 점 찍고 요거 미분한 거 한번 곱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자, x를 t자리로 넣으세요. 탄젠트 x 점 찍고 미분하면 일이니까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자, 이 결과에다가 x는 이를 대입하면, 자, x는 이를 대입하게 되면 탄젠트 일이 되고요. 여기 이엑스는 이가 되겠죠. 이 마이너스 탄젠트 일. 자, 그럼 탄젠트 일 두 개에서 탄젠트 일을 빼면 탄젠트 일 하나가 남는, 자, 이런 형태의 답이 일 번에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형태도 여러분들이 좀 복잡해 보여도 어차피 모양은 위아래 변수들이 있는 상태에서 이 피적분에 있는 뼈대 그대로 가져오시면 어, t자리에 갖다 넣는 작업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일 빼기, 자, t 대신에 위에 있는 것부터 넣어볼게요. 일 빼기 사엑스 제곱 루트 일 플러스 세 배의 사 승이 되겠죠.
자, 그 다음 마무리는 항상 곱, 자, 미분하면 요 일 빼기 사 엑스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자, 이번엔 아래쪽에 있는 일 플러스 사 엑스를 t에 갖다 넣는다. 이번엔 사 엑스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루트 일 플러스 세 배의 일 플러스 사 엑스 점 찍고, 자, 일 플러스 사 엑스도 x로 미분하면 사가 나오겠죠. 자, 요게 바로 미분한 도함수가 되는 거고요. 여기다가 자, 영을 갖다 집어넣으면, 자, 영을 한번 넣어보면요. 여기 일 마이너스 사 엑스는 x에 영을 넣으면 일이 됩니다. 일. 그래서 어, 일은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 곱하기 루트에 여기도 어, 일이 되는 거니까 어, 일은 네 번 해봐야 일이죠. 그러면 세 배 하니까 삼. 여기 삼 더하기 일 하면 사. 그럼 루트 사가 여러분들 루트 안에 값이 사가 나오니까 이의 형태. 여기 마이너스 사 있고요. 자, 빼기. 자, 역시 이번에도 영 넣게 되면 여기 루트 가로 안은 일이 됩니다. 일. 그래서 일 빼기 일 배 곱하기 루트. 자, 루트 안에 또 일 됐고, 네 배도 일이고, 세 배, 삼, 일 더하면 사. 루트 사는 이가 되겠네요. 자, 거기다 사. 자, 그럼 최종 모양은요. 요 가로 안에 거 먼저 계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면은 플러스 사 되고요. 여기도 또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하고 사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아, 플러스 사가 돼서 어, 결국 팔이라는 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쪽 x분의 일, 아래쪽 x제곱분의 일입니다. 자, 그럼 이거 미분 도함수 f prime x는 어, 위에 거 삼 승이에요. 여러분들. 사인 삼 승에 t자리에다가 x분의 일 들어요. 마무리는요. 어, x분의 일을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자, 아래쪽에 있는 x제곱분의 일이 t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사인 삼 승에 x제곱분의 일이 들어갔죠. t자리에. 자, 마무리. x제곱분의 일 미분하면 x제곱분의 일은 x의 마이너스 이 승이니까 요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앞으로 내려오고 차수 하나 빠지니까 어, 마이너스 x 삼 승분의 이런 형태로 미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하고 관련된 표현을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보기들을 보면은 앞쪽이 사인 삼 승의 x분의 일들이 다 걸쳐 있는 모양이니까 지금 요 부분을 정리하는데 요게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x제곱분의 일이 요게 앞쪽으로 이동하면 자, 이런 형태로 표현이 되는 거죠. 아, 그럼 그 옆에 코사인 붙어 있는 애들은 다 틀린 형태가 되는 거니까 결국 어, 답은 일 번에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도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쪽도 요 가로에 있는 애가 앞쪽으로 이동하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면서 어, x 삼승분의 이가 앞으로 나오는, 자, 이런 형태의 답이 일 번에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위에 거 x 넣고 아래 거 루트 x 집어넣는 형태니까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요것도 한번 g 미분해 볼까요? 자, 위쪽의 함수, 아래쪽의 함수 둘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피적분의 엘엔티라는 t 자리에다가 갖다 넣을 건데, 자, 위에 거부터 t 자리에 코사인 x 플러스 tx 제곱. 자, 점 찍고, 자, 요놈 집어넣은 놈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 플러스 이엑스가 되겠네. 마이너스에, 자, 아래쪽에 exponential이 t 자리로 들어갑니다. 자, 마무리는 요거 미분한 거니까 이의 t승이 한번 또 곱해지겠죠. 자, 여기다가 영을 넣게 되면요. 자, 영을 집어넣게 되면은 요거부터 계산해 볼까요? 영을 넣게 되면 영이고요. 코사인 영은 일이죠. 그럼 엘엔 일은 얼마입니까? 엘엔 일은 제로가 되니까 이 옆에 거는 계산 안 해봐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여기 t가 아니라 x죠. 요거. 어, 미안합니다. exponential x가 들어가고 미분하면 exponential x가 되는 거니까, 자, 요거 부분 여러분들 영 넣으면은 이의 영승 일이죠. 요것도 일이 되네. 아, 영이 되네. 엘엔 일은 어, 제로. 그래서 결국 답은 어, 영의 형태를 가지고 있겠다. 자, 요걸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양대 문제인데, 예, 이제 미분을 한번 해서 이분의 일을 대입하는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요거 바로 미분하기 전에 위아래가 다 있는데 지금 표시 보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에서 플러스 a까지 라는 표현은 우리 정적분 계산 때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안쪽 함수를 가만히 보세요. 우함수인가 기함수인가를 봤을 때 여러분들 보통 사인의 루트 절대치 t가 들어가 있으면요, 요 형태는 마이너스를 집어넣더라도 마이너스 t를 집어넣더라도 어차피 그냥 절대값 t 집어넣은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항상 우함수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의대로 들어가는 게 원칙인데, 자, 여기에 마이너스 t를 넣어봅니다.
그러면 t에다가 마이너스 t 넣었으니까 절대치 안이 마이너스인데 요 부분이 그 마이너스 t 절대치 붙인 거나 그냥 절대치 붙인 거랑 동일하기 때문에 요런 형태가 돼서 이건 원래 함수인 에프티와 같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인 놈하고 안 붙인 놈하고 동일하다. 이런 함수를 우리가 우함수라고 부르죠. 우함수. 그래서 요건 여러분들 우함수 기능을 우리가 써서 에프엑스를 한번 정리를 하시면 두 배 영에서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우함수 성질을 써서. 자, 그럼 여러분들 저거보다 이게 좀 편한 게 뭡니까? 저쪽은 위쪽 미분하고 미분, 아, 위쪽 거 미, 미분, 아, 예, 위쪽 거 t에 넣고 미분 곱해주시고, 마이너스 아래쪽 거 넣으시고 미분 곱해주고 두 번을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래쪽은 상수니까 위쪽에 대해서만 우리가 대입하고 미분을 하는 상황으로 가시면 되겠죠. 자, 두 배에, 자, 두 배에 요거 미분합니다. 그럼 요거 통째로 t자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t자리에 아크사인 루트 x 점 찍고, 자, 요거 여러분들 아크사인 덩어리 합성돼 있죠. 합성. 합성. 아크사인 미분하면 루트 일 마이너스 덩어리 제곱분의 일에다가 덩어리 한번 미분하면 이 루트 x분의 일이네요. 자, 이런 형태가 될 거고, 여기다가 이제 얼마 넣게 되냐면 이분의 일을 갖다 넣는데요. 자, 두 배에, 두 배에, 자, 이분의 일 갖다 넣으면 여러분들 이분의 일에다 루트 씌우면, 어, 루트 이분의 일이 되죠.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일에다가 루트를 씌우게 되면 루트 일, 루트, 루트 일은 일이니까요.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 여러분들 아크사인 루트 이분의 일은 사십오 도가 되겠죠. 사분의 파이. 그래서, 어, 사인 두 배의 사인 루트 안쪽이 여기가 사분의 파이가 된 겁니다. 사분의 파이. 곱하기. 자, 그 다음에 루트 일 마이너스 여기에 지금 얼마 들어간 거예요? 이분의 일 들어갔으니까요. 이분의 일 루트의 제곱이면은 루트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나와서 일 빼기 이분의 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에다 루트 씌우면 루트 이분의 일이고 뒤집어주는 개념이니까 루트 이로 올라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무리가 이, 자, 요거 루트 이분의 일이죠. 루트 이분의 일. 자, 두 배의 루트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우리가 요 부분이 여러분들 루트 이분의 이가 돼서 역수관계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이분의 루트 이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부분 곱해지면 이니까 여기 약분돼서 일로 사라질 거고, 어, 최종답은 지금 모양이, 예, 앞에 두 배에다가요, 사인 관련된 부분이니까 삼 번이 되겠다. 그러면 이게 루트 사, 요 부분이 여러분들 각각 루트 들어가면 루트 사분의 루트 파이니까 루트 사는 이로 바뀌겠죠? 이분의 예, 루트 파이라는 형태의 삼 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